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이제 또 여러분들 퇴근 시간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파이팅 하시고 오늘 불금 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번 시간에는 조금 공부도 되고, 예, 앞으로 차트를 볼 때 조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을, 예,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그거 하고 궁금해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예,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대박님이 말씀해 주신 거, 예, 과거 비트코인이 400만원 폭락했다. 그래서 손실이 갔고, 예, 코인판에 얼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폭락 맞아서 반토막 났다. 예, 결국은, 예, 그때 400만원대 살려고 하다가 후회를 했대요. 아, 지금 올라서 후회를 했대요. 결국 존버가 답이에요, 결론은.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들어오신 분도 있고, 과거 했다가 지금 시장에 좋으니까 또 이 시기를 타서 단기간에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결국은 기다리면 올라가요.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많이 오른 것도 있고, 많이 오른 것에 비해서 알트가 많이 안 갔어요, 현재는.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어제 저 마지막에 간단하게 말씀드린 게, 포트폴리오를 짜서 내가 얼마, 예, 코인 할 돈이 얼마고 거기에서 장기, 중기, 단기로 나뉘어서 해라고 한 겁니다. 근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 내는 게 재미난 거예요. 그러다 물리면은 이제 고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내 언제 올라요? 내 어떡할까요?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사람은 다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좀 분할로 나눠 가지고 매수를 해서 좀 진득하니 좀 기다려 보세요. 예, 리플은 절대 질문하지 마세요. 그냥 여름 휴가비 나오니까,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시작한 지 안 됐는데 영상을 보면서 공부 중이다. 예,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니까 수익 중이래요, 여러분. 일단 한 명 경험자 나왔습니다. 예, 근데 말하신 거 다 올랐다는데 시장에 오른 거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괜찮은 거 추천해서 올랐던 건데, 이제 돈을 벌어서 도움이 된다는데 비록 했다가 제가 신이 아니니까 떨어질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최대한 제가 공부하고 분석해서 그나마 괜찮은 거 드리니까, 그리고 크게 밀리지 않는 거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예, 추가 매수 자리도, 예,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예, 조금 주머니에 두둑하고 돈 벌면, 예, 가족들도 맛있는 거 사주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좀 맛있는 거 사주고 그렇게 하세요. 혼자 입 닫고 쏙싹 하지 말고, 아시겠죠? 예, 그럼 이제 한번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clears throat> 잘 가고 있어요. 잘 가고 있고, 저는 지금 이제 5시 되기 전에 올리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나와줘야 재밌는 흐름입니다. 예, 음봉 뜨면 재미없습니다. 예, 진짜 재미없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예, 안정을 취하려고 하니까, 예, 이런 이제 알트들이 하나씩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산 거는 언제 갈까가 아니라 조금 시간이 지나면 갑니다. 여러분들은 왜 당일에 뭘 하려고 쇼부를 보려고 합니까? 예, 쑥딱 하면 뭐가 다 생깁니까? 예, 돈 나와라 이러면 쑥딱 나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진득하니 좀 기다려 보세요. 다 수익 되니까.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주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예. 아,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 오를 친구들 그냥 순서대로 그냥 간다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네, 뭐 그렇게 하시고 제가 이번 시간에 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면은 여러분 잘 보세요. 네. 이거 샌드박스거든요. 샌드박스. 예, 요런 거는 예, 제가 뭐 다른 거 하나 좀 예를 들려고 한 것들 지금 해놨는데, 샌드박스는 그냥 예, 갈 친구 1번이어서 이렇게 먼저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눌림목이 뭐냐면 예, 이렇게 상승이 오지만 조정을 받잖아요. 그러면 조정받을 때 시장 상황이 좋았을 때입니다. 이렇게 상승을 이틀간 상승을 했지만 이틀간 눌림목을 받았어요. 그럼 이렇게 크게 물릴 때 이럴 때 잡으면은 이 상승보다 밑에서 잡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요렇게 이런 것을 눌림목이라 합니다. 밑에서 이런 저점을 보고, 예. 그러면은 또 추가 상승이 일어나요. 예. 지금 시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요. 잘 보세요. 여기도 이틀 상승하고 눌려줄 때 여기 샀으면은 이기서 수익 먹고 밑에서 다시 사는 거예요. 다시 상승이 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눌린다고 <laughs> 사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샌드박스로 예를 들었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아시면 돼요. 제가 대충 요런 데 있는 거, 예, 추천드리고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다 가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예. 퀴즈톡 한번 보세요. 똑같잖아요. 이렇게 올렸다가 예, 여기 눌림목 주고 추가 상승 눌리고 결국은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폭락장을 노려야 돼요. 폭락장이 얼마 왔어요, 여러분? 예, 22원입니다, 여러분. 1000만원 넣었으면 2000만원에 100% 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여기 들어가서 이기 먹은 사람, 떨어진 사람 안 샀겠습니까? 이거 올라간다고 이까지 갔다 왔는데. 맞잖아요, 여러분. 이런 걸 아셔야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또 제가 하나 더 예를 들어 드릴게요. 플레이댑이에요. 이거는 아직 안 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아까 전에 어제 한 500원 할 때, 510원 할 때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해보자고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거는 뭐 7, 800원, 1000원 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보다가 한 520, 30원대 봤어요. 그 영상을 찍어야지 하다가 뒤돌아서 보니까 이게 560원 같네요. 이것도 똑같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산 사람 이거 먹고 나왔어요. 비트 다 났죠? 여기서 샀잖아요. 이기서 샀으면 얼마예요? 잘 보세요.
예, 230원이네요. 예, 229원. 여기 보이시죠? 저가, 당일 저가. 예, 지금 샀으면은, 예, 558원입니까? 맞죠? 두 배입니다. 두 배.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보세요. 올라가고 내리잖아요. 이때 눌림목대, 예, 이런 거, 예, 440원대 샀어도 지금 100원 이상 올랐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어요. 지금 이거 제가 700원 간다고 들어가지 마세요. 만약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 책임 아니에요. 예. 이해되시죠? 예. 요런 거를 차트를 한 번씩 보시란 말이에요. 이런 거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배터리 없네요. 잠시만요. 어떤 것들은, 예, 이렇게 올랐다가 눌림목이 와서 바로 이 정도 반등이 나오고 일단 이 반납분을 바로 올려놨잖아요. 맞죠? 근데 현재 다른 것들 보시면 이게 이렇게 5일선을 완전 올려놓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거는 좀 가는 게 좀 더뎌요. 그치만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또 갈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치만 뭐 여기에 있는 매물대 때문에 뭐 맞고 약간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수 있지만, 예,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이게 5일선을 올려놓느냐 안 올려놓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가는 속도가 조금 뭐 하루 이틀 정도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얘는 갑자기 이렇게 가도 할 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들은 엄청 똑똑하고 잘생기고 이쁘셨을 거기 때문에 이해를 저는 했다고 생각을 하고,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뭐 비체인 말씀하시는데 비체인은, 예, 이거 얼마짜리였어요, 여러분? 7원짜리였습니다, 지금. 예, 10배인가요? 예. 와, 100만이면 1000만이네요. 와, 굉장하다. 예, 1회 상승이 나왔잖아요. 맞죠? 이런 거는 사실 저도 얼마 갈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같이 뭐 이 분산 안 하고 이렇게 뭐 단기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걸 잘 노려야 되는데 잘 보세요. 이 고점 나왔어요. 이렇게 뺐다가 다시 상승 빼주고 다시. 지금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비트가 얼마 간다고요? 대답해 보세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갑니다. 예. 이 지지를, 이 물량을 다 뺐잖아요. 이날요, 이날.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지금은 이런 차트를 찾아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뭐 사람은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요? 트럼 매수가에서 샀는데 왜 안 가요? 아이고, 제가 그 일일이 다 대답하려니까 저도 힘이 듭니다, 여러분. 예, 제 이 영상 보시면은, 아, 내일 가겠구나. 아, 모레 가겠구나. 그냥 기다리면 갑니다, 여러분. 예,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근데 비체인은 사실 올랐어요. 예, 이게 신고가예요. 어떻게 보면 이 지점이, 예, 83원이. 근데 뭐 계속 우상향으로 가면은 가겠죠. 예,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어느 정도 떨어지면 손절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세요. 예를 들면은, 예, 오늘이 뭐 83원 갔으니까 난 80, 뭐 79원에 사겠다. 샀는데 밀려서 뭐 11선을 이탈한다. 70원. 그럼 나는 이거 감수하고 하겠다는 분은 해도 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한 거예요. 예, 질리카. 어제 질리카가 얼마인지 모르겠네. 와, 오늘 왜 이래, 주봉, 예, 엄청 많이 올라가네요. 예. 일단 질리카는 뭐 상장날 269원 갔다 왔네요. 뭐 이런 거는 지금 시장이 좋기 때문에 신고가는 뚫어줄 거예요. 근데 어제 이거 제가 170원대 본 것 같은데. 예, 뭐 추가 상승은 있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지만 이런 것들이 더 가려고 하면은 이게 조정을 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팔아가지고 뭐 200원대 아래에 와서 다시 사면은 추가 상승은 합니다. 네, 그거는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잖아요. 잘 보세요. 여기 매물대를 얘는 그냥 한 번에 뽑았어요. 예, 이런 친구도 있고 어느 정도 뽑아놓고 이렇게 가는 친구도 있고 그런 차이입니다. 예, 얘는 아무리 여기서 요 엄청 많네요. 한 15일 되겠네. 가고 싶어도 비트가 안 좋으니까 안 갔잖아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으니까 얘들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내가 산 거는 왜 안 갈까? 오늘 이 영상 보고 에이 내 이거 갈아탈래. 그 팔죠. 내일 바로 갑니다. 하루만 더 기다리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할 수 있는, 지금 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예요. 이거는 뭐 나는 170원 여기 뭐 170원 이탈하면 팔 거야. 일단 존버 한번 해볼래. 근데 결국은 존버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이고 저스트 해달라 했는데 저스트 뭐 괜찮아 보입니다. 저스트. 예, 저스트. 예. 일단은 뭐 주봉이지만 예, 한 3주 전에 예, 설날쯤이네요. 예, 120원 갔다 왔는데 이거 왜 100원 안 갈까? 예. 근데 반납했잖아요. 이 사람들은 여기서 팔았어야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사야지. 더 낮은 곳에서. 예. 뭐 정현씨 같은 사람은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예. 잘 보세요. 예, 여러분 한번 볼게요. 예. 일단 이렇게 점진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비트 그때 이 갔을 때 그때나 보네요. 비트코인 최정상 갔을 때 2월 20일 맞네. 22일 날 최고점 갔으니까. 예. 갔다가 바로 비트 다 맞았잖아요. 예. 그리고 조정 받다가 얘가 뭐 올라와서 이기 매물을 먹고 바로 올려줬죠. 예, 매물 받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거는 뭐 한 75원 팔면은 뭐 지금 뭐 사도 75원은 가겠는데 아까 플레이댑이랑 다른 게 뭐예요? 얘는 지금 3일간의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럼 5일선도 점진적으로 내려와요. 이 5일선이 점진적으로 내려오는데 이게 내일 이렇게 바로 올려주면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다고요. 그치만 75원쯤에 약간 좀 더딜 수는 있어요. 그치만 시장 상황이 좋으면 바로 올라가 준다. 그러면 얘는 얼마 간다고 제가 얘기했죠. 예. 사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떨어지면은 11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 61원. 그때 오면 추가 매수해야 돼요. 예. 더 내려오면 48원, 50원에서 48원. 예. 50원에서 48원입니다, 여러분. 예. 뭐 알아서 하세요. 사시든지. 책임은 제가 안 집니다. 저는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괜찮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비트코인 골드입니다. 예, 저는 38,000원 600원에 샀습니다. 예, 사서 지금 뭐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는 비트코인이 있죠, 여러분. 6,800 돌파하죠. 7,000 넘어가면 이거는 그냥 바로 45,000원 갑니다. 예, 45,000원 가요. 예, 자코가 38,600원 샀으니까 난 지금 더 싸니까 지금이라도 사야겠다. 사세요, 살 거면. <laughs> 손해가면 저는 책임 안 집니다. 예, 저는 사라고 안 했어요. 제가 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계속 리딩하고 하는데, 예, 항상 추매할 돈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우씨, 요 괜찮네. <laughs> 예, 아무쪼록, 예, 뭐 이거 주셔가지고 제가 좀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기 귀찮으니까 그냥 댓글 달면 제가 댓글 달아주니까 마냥 바보 같죠. 저 바보 아닙니다. 예, 바보 아니고 그냥 안타까운 마음에 도움 드리려고 하니까 그렇게 악습하는 사람은 댓글 안 답니다. 이거는 여러분, 이 얼마 갔다 왔어요. 우리 미래를 보자. 미래를 다 보입니까? 자꾸 여러분들은 다 착하니까 보일 겁니다. 이 뭐가 보여요? 막 이런 복잡한 거 안 보입니까? 예? 장기 하실 분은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 26,000원에서 29,000원에 사라고. 그때 샀으면 떳떳하게 있잖아. 근데 29,000원에 샀어. 33,000원 갔어. 조정받아서 31,000원 왔어. 와, 나 못 뱉어. 이때 안 팔고 31,000원에 판다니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맞잖아요. 좀 그렇게 하지 말자, 진짜 우리. 예. 그렇게 하시고, 일단 뭐 제가 도움 좀 되라고 유익한 영상 올려드렸는데 도움 되셔서 여러분들 뭐 주머니 두둑하시고, 일단 뭐 제가 리플이 여름 휴가라면 제가 또 뭐 우리 뭐 목표 하나 정합시다. 뭐 다리미를 사든, 저는 뭐 아직 결혼 안 해서 다리미 <laughs> 필요 없는데 뭘 사든지 간에 뭘 먹든지 간에 목표 하나 정해서 우리 다 같이 한 달짜리, 예, 이해되시죠? 뭐 한 30만원, 50만원, 예, 두 달짜리, 이미 뭐 석 달짜리는 했잖아, 리플로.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리 한번 해봅시다, 같이. 절대 팔기 없기로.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재밌게 소통하면서 하다 보면 코인 하는 것도 재밌어요. 제가 어제 글을 썼죠. 우리가 코인 시장을 잠시 떠나야 될 때도 옵니다, 여러분. 예, 그거는 제가 대충 뭐 생각은 하고 있어요. 언제쯤이다 하고 있지만 일단은 흐름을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목표를 정해서 즐겁게 마이너스 10만원 되면 어때요? 내일 20만원 벌면 되지. 뭐 그런 거 추천해서 20만원 벌면 되지. 이 10만원에 목매이지 말자고요. 그냥 내 마이너스 200이에요. 뭐 300이에요. 내가 뭐랬어요? 몰빵 하지 말라고 비중 준수하라니까요. 예. 비중 준수하면 마이너스 200, 300 날 일도 없습니다. 예. 얼마를 넣었길래 200이 나요? 얼마나 욕심이 많아서. 예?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제발 지켜줄 거 지켜주고, 예. 하루아침에 벼락부자 되려고 하지 마세요. 네. 그러다가 벼락 거지 됩니다. 예, 아시겠죠, 여러분? 예. 제가 이렇게, 예, 목이 쉬어가면서 안타깝게 얘기하면은 좀 진짜 지켜줄 때도 됐습니다. 근데 뭐 저도 그렇지만 옛날 과거에는 그랬어요. 예, 몰빵 팍팍팍 하고 막 며칠에 막 얼마 꼴고 막 손 떼고 안 하고 막 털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이렇게 정말 진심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예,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퇴근 잘 하시고 저녁 맛있게 드세요. 예, 제가 오늘은 따로 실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 대체를 합니다. 예, 그래서 자주 올려드리는 거예요. 예. 일단 5시가 다 돼가네요. 제가 금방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